우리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도 마태복음 19장 16절에서 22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지난주에 이어서 제자입니까? 두 번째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어떻게 하면 제가 영생을 얻을 수 있죠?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죠? 그렇게 질문하고 있는 이 사람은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이고 많은 사람들에게 부러움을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누가복음 18장에도 똑같은 말씀이 나오는데요. 거기에는 어떤 관리라 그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러니까 세상적인 권력도 있었고요. 나이도 많지 않아요. 청년이라고 얘기한 것을 보면 나이도 젊고 세상적으로 권력도 있고 또 많은 재물도 있었고, 여러분 어떻게 보면 부러울 것이 없는 사람, 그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입니다. 그런 여러 가지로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던 사람이었지만 오늘 이 사람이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영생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 부러워할 만한 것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것이 오늘 우리를 만족하게 할 수 없다는 것이죠.
재물도 권세도 젊음도 여러분, 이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영적인 갈급함을 채워줄 수는 없었다는 것. 그것을 오늘 이 청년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솔로몬이 전도서 1장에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전무후무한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만한 부귀와 영화를 누렸던 솔로몬이었지만 솔로몬이 자신의 삶을 마감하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뭐를 주셨죠? 지혜를 주셨죠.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지혜를 가지고 자신의 삶을 또 이 세상의 사람들의 삶을 통찰해 볼 때 이 세상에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을 아무리 대입해 봐도 우리의 삶은 어떠다? 헛되다. 채워지지 않는다. 강물이 연하여 바다로 들어가도 그 바다를 채울 수 없음 같이 이 세상에 그 무엇으로 우리의 삶을 채우려고 해도 채워지지 않는다. 헛되다. 그것이 바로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의 통찰을 가지고 평가했던 인생에 대한 그의 결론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요, 세상의 것으로 결코 만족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굳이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허비해가면서 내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재물을 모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세상의 힘을 모을 수 있을까? 여러분, 거기에 우리의 인생을 허비하는 것은 어리석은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아, 그렇구나. 우리의 인생의 목표를 거기에 두면 안 되는 것이구나. 그것은 어리석은 것이구나. 여러분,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을 때 그 인생이 지혜로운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이 인생의 목마름이 있었던 이 예수님께 나왔던 이 관원 청년, 그에게 귀한 이 모습, 바로 영생에 대한 갈급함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왔다는 것, 얼마나 귀한 모습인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통해서 우리의 만족함을 채울 수 없지만 우리의 진정한 만족함을 채우실 수 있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주님 앞에 나와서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주님만이 나의 만족을 채우실 수 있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필요를 채우실 수 있습니다. 주님이 나의 삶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고백해야 됩니다. 귀한 모습이죠. 주님 앞에 나온 것은 너무나도 귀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제자입니까 두 번째 말씀을 통해서 이 부자 관원 이 청년의 잘못된 신앙의 모습들 두 가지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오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떤 문제가 있었느냐? 영생에 대한, 구원에 대한 갈망은 있었지만 전혀 잘못된 구원관, 신앙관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다는 것입니다. 오늘 16절 보면요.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그렇게 말씀하죠. 질문이, 여러분 오늘 질문을 잘 보세요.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여러분, 이 질문이 어떤 질문이죠? 정말 좋은 질문인가요? 이 질문은요, 질문이 잘못되었어요. 앞뒤가 안 맞는 질문이에요. 우리가 지지난주에 말씀 나눴지요. 우리는 어떻게 구원받는다? 어떻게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칭함받는다? 우리가 말씀을 나눴죠. 어떻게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 우리가 말씀 나눴잖아요. 그런데 갈라디아 교회에 무엇이 들어왔습니까? 어떤 사상이 들어왔습니까? 그것으로는 부족해. 예? 율법을 지켜야 돼. 할례를 행해야 돼. 할례도 안 행하고 어떻게 너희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어? 행위를 자꾸만 강조하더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 이 질문을 보십시오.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질문이 잘못됐다는 걸 아시겠죠? 이 사람의 마음속에는요, 뭐가 있었느냐? 내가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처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십계명에 있는 이 말씀에 대해서 지켰다는 거예요. 다 지켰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속에 채워지지 않는 그 공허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나온 것이, 주님, 제가 이거 다 지켰어요. 뭘 더 지켜야지 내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신앙의 잘못된 신앙관, 잘못된 구원관을 가지고 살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이 사람의 고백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그렇게 말씀하셔요. 계명들 다 지켰다니까요, 예수님. 계명들 지켰는데 예수님은, 문제는 뭐예요? 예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신다는 게 문제죠. 나는 다 예수님 계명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계명을 지켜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우리가 마지막 날 주님 만나서 예수님 말씀 저는 다 행했거든요. 다 지켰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아니야, 너는 그런 적이 없어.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시면 우리가 얼마나 허무하고 우리가 얼마나 낙심되는 일입니까? 뭐가 문제죠? 오늘 이 사람은 율법에 관한 한, 계명에 관한 한 자신은 흠이 없다는 거예요. 잘 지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말씀을 잘 지켰습니다. 말씀을 잘 지켰는데 도대체 뭘 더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오늘 그것이 이 사람의 의문이요, 예수님 앞에서의 질문이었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셔요? 아니야, 너는 말씀을 지키지 않았어. 말씀을 지켜야 돼. 계명을 잘 지켜야 생명에 들어갈 수 있어. 상반된 말씀을 하시고 있다는 것이죠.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이 사람과 오늘 이 부자 관원 청년과 똑같은 질문하는 사람이 등장하죠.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똑같이 질문하거든요. 근데 예수님 뭐라 그러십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어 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그 다음 뭐라 그러십니까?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네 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그렇게 오늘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뭘 행하라고요? 하나님 사랑하는 일, 이웃 사랑하는 일, 거기에 전심으로 힘을 쏟아라. 마음과 목숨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그렇게 오늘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마태복음 22장 36절 이하에 더 정확하게 말씀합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큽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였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오늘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의 상황으로 돌아가서요. 오늘 이 청년이 나는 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더 뭘 지킬까요? 라고 얘기하는 이 청년에게 예수님께서 계명을 온전히 행하라 라고 말씀하는 그 예수님의 말씀 속에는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일에 전심을 다하라는 것이죠. 이웃 사랑하는 일에 전심을 다하라는 거죠. 마음을 쏟으라는 거죠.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이 오늘 구원의 문제, 영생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온 이 사람의 삶의 문제는 무엇이었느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고 전심을 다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오늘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에요. 그죠? 근데 그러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반대말이 뭐라고요? 예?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반대말. 하나님 안 사랑하는 거? 이웃 안 사랑하는 거? 그게 반대예요? 제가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반대말 뭐예요? 누굴 사랑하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나를. 예? 잘 아시네요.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오늘 이 영생의 문제를 가지고 나온 이 사람의 모습을 가만히 보세요. 누구를 위한 신앙생활이었냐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가지고 있는 재물을 다 팔아서 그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는 그 명령 속에는 뭐가 들어있느냐? 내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 내가 전심으로 이웃을 사랑해야 돼. 그렇지만 너 자신을 사랑하면 안 돼. 너 자신을 위한 신앙생활이 되면 안 돼. 너 자신을 위한 예수님을 따라오는 생활이 되면 안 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청년은요, 그 부자 관원은요, 누가 봐도 아주 똑바르고 온전한 삶을 살았어요. 윤리적으로 문제가 없었고 종교적으로 온전한 삶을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그가 열심을 낸 그런 아주 윤리적으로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 온전한 종교 생활, 그게 누구를 위한 생활이고 모습이었느냐? 자기 자신의 사랑에 기인한, 예? 자기 자신의 만족을 위한 그런 삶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하는 분들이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예? 시험당하고, 예? 불평하고 원망하는 일들이 어디 있느냐 가만히 보면요, 다 자기 중심의 신앙생활에 기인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지 않더라. 내가 이렇게 애쓰고 힘들게 하나님 섬기고 있는데 하나님이 내 사정을 하나도 안 알아주시더라. 여러분, 그게 무슨 신앙생활입니까? 내 뜻을 들어주시지 않으면 나쁜 하나님이고 내 뜻을 들어주시면 좋은 하나님이고, 여러분, 그것은 내 중심의 신앙생활이죠. 그것은 신앙생활이라고 할 수도 없는 것이죠. 우리가 주를 따라갈 때 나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라고 하셨는데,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 속에서 그런 주님의 말씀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내가 주인이 되어서 하나님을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얼마나 많이 있냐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열심과 신앙의 우리의 목적이 나를 위한 것인가, 아니면 정말로 하나님을 위한 것인가? 오늘 이 주님 앞에 나와서 질문하고 있는 이 부자 관원 청년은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의 신앙생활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또 우리 이웃을 마음을 다하여 사랑함으로 인한 그런 신앙생활이 되어야지, 거기에 우리의 사랑으로 인한 나를 위한 그런 신앙의 모습이 절대로 들어가서는 안 될 것이라는 겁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이키면서 오늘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내려놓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고 있는가? 우리의 동기와 마음을 중요하게 보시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 우리의 어떤 나를 위한 행위적인 열심이 아니라 우리의 순수한 마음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동기로부터 이루어진 우리의 신앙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한 가지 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 그렇지만 제일 중요한 것 있습니다. 오늘 이 부자 관원, 이 청년이 잘못된 신앙생활, 잘못된 구원관, 잘못된 질문, 잘못된 삶의 모습 다 괜찮아요. 그런데 치명적으로 잘못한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죠? 바로 예수님을 떠나갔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두고 나눠주고 그 다음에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실 때 오늘 본문 말씀의 맨 마지막 절이 뭐예요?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여러분, 이 한 말씀이 모든 것을 대변해 주죠. 하나님을 정말 사랑했다는 거예요? 자기를 사랑했다는 거예요? 정말로 이웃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자기를 사랑했다는 거예요? 그거를 아주 단적으로 드러내는 말씀이죠. 근데 그거 괜찮아요. 그거 괜찮은데 문제는 뭐예요? 예수님을 떠나갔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지난주에 있는 말씀까지 종합해서 생각해 보면 뭐 재물에 욕심을 내면 안 된다. 또 순종할 때 그것이 우리의 기쁨을 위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하실 때는 그것이 진정한 우리의 신앙의 뭐 기쁨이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하신다. 예? 오늘 우리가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뭐 여러 가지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예수님을 절대로 떠나서는 아무것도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의미가 있으려면, 우리의 삶에 영생의 문이 조금이라도 열릴 수 있으려면 예수님을 떠나서는 결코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면 오늘 사탄이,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다 그랬죠? 어떻게 삼킬 자를 찾느냐? 우리의 그 틈바구니를 비집고 들어와서 우리의 마음속에 좌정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하기 위해서 마귀는 오늘도 역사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마귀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하기 위해서 분쟁하게 하고, 예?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게 하고 범죄하게 빠지게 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서로 상소하게 하고, 여러분 그것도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럼으로 인해서 결국에 노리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을 떠나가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목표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우리는 사탄 마귀의 궤계에 빠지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 생활을 오래 하니까 교회 생활하면서 여러분도 많이 경험하셨겠지만 성도들 간에 분쟁이 생기고, 예? 서로 간에 막 미국에서는 송사도 하고, 예? 그런 문제들이 막 생기죠.
그런 거 괜찮아요. 그래도 돼요. 예? 그럴 수도 있어요. 회복되면 되잖아요. 소망이 있잖아요. 그런데 제일 마음 아프고 제일 슬픈 일은 무엇이냐? 그것으로 인해서 교회를 떠나고 결국에는 예수님과 완전히 벽을 쌓고, 예? 결국에는 구원에서 멀어져 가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볼 때 참으로 안타깝고 참으로 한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 앞에 나왔던 이 부자 관원 청년, 이 사람이 치명적으로 범한 실수, 그것은 바로 고민 없이 좀 순종하려고 하는 모습 없이 예수님을 바로 그냥 떠나갔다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재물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재물을 팔으래요. 재물 그거 안 팔으면 어때요? 못 팔으면 어때요? 예수님 따르다가 너 그 재물 다 팔았냐? 아, 예수님 제가 아직 팔아야 되는데 아직 못 팔았습니다. 그렇다고 예수님이 너 이제 나 따라오지 마. 예수님이 그러시겠어요? 비록 오늘 우리에게 부족함이 있고요. 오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마음을 다해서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는 모습이 있다고 할지라도 오늘 우리가 따라야 할 분은 예수님 아닙니까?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데, 아, 나는 부족한 사람이지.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 하면서 나의 부족한 모습을 그 마귀가 송사하거든요. 우리의 마음을 통해서. 응? 바울 선생님도 그것 때문에 얼마나 번뇌하고 고민을 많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끝까지 붙잡고 의지해야 할 분, 그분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여러분 오늘 이 부자 관원 청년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붙잡고 부족해도 넘어져도 다시 붙잡고 일어나고 또 붙잡고, 예수님이 때로는 우리에게 꾸중하시고 때로는 우리에게 징계하셔도 그래도 또 붙잡고 또 붙잡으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복구시켜 주시고 결국에는 우리를 온전케 해주시지 않겠는가 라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계속 믿고 따라야지. 난 자격 없어. 난 할 수 없어. 불가능해. 난 자격이 없지. 여러분, 그리면서 떠나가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드렸죠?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비난하는 거, 그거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거 너무 그렇게 관심 두지 마세요.
여러분, 정말 구원받은 사람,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 주면서 해주는 사람들이라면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해 주지 않을까. 저 사람은 아직도 하나님의 사랑이 많이 부족한 사람이구나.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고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오늘도 용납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사람들이 비난하고 사람들이 뭐라고 하고 손가락질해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여전히 부족한 모습이 있다는 거 내가 누구보다도 잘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것, 예수님을 떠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오늘 우리의 심령에 깊이 자리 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기억해야 할 것, 나의 만족을 위한 신앙생활이 절대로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영생을 구하고 구원을 갈망했던 이 사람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었느냐? 나를 위한 신앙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포기하지 못했고 그래서 예수님을 떠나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질문을 하면서 나올 때 예수님께 정말로 영생과 구원에 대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왔다기보다는요. 내가 이렇게 계명을 다 지켰거든요. 예수님, 저에게는 이제 더 지킬 만한 계명이 없거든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 앞에 의심을 가지고 나온, 저 양반이 뭐라고 나한테 더 얘기를 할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 사람의 심령을 꿰뚫어 보시고 말씀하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수준을 높여서 나를 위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 이웃을 향한 진심 어린 사랑으로 우리는 나아가야 된다는 것. 두 번째는 간단해요. 절대로 예수님 떠나서는 안 된다는 것. 여러분, 평생에 어떤 일이 있어도 여러분, 예? 세상 사람들이 다 비난하는 일, 설사 그런 일을 내가 저질렀다고 할지라도 절대로 어떻게 하면 안 돼요? 예수님 떠나면 안 돼요. 우리 교회 못 나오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 교회 나오는 것과 예수님을 떠나는 것을 동일시하면 안 돼요. 그렇지만 절대로 예수님을 떠나서는 안 된다고요. 믿음을 저버려서는 안 된다고요. 우리 예수님이 나를 버리셨구나, 잊으셨구나. 여러분 절대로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예수님 붙잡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삶을 이루어 가시는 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